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흥미로운 주제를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흔히 마주하는 어리석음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 번쯤은 겪었을 법한 실수들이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그 안에서 값진 교훈을 뽑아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나중에 스스로를 탓하게 되는 일을 해본 적이 있나요? 내가 어떻게 그렇게 어리석었을까 하고요. 또는 누군가가 실수에 빠지는 모습을 보고 한숨만 나왔던 적은요. 조금만 더 정신을 차렸다면 이런 지경까지 오지 않았을 텐데 하고요. 옛사람은 말했습니다. 현명한 사람도 실수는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고요. 삶에는 듣기엔 단순한데 결과는 큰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돈도 잃고 건강도 잃고 행복까지 잃게 만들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가장 흔한 어리석음 십 가지를 나누겠습니다. 누군가를 판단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교훈을 얻고 비슷한 실수를 멀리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십 가지 어리석음이 주는 메시지는 꽤 날카롭습니다. 아마 우리 중 누구라도 최소 한 번은 겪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어쩌면 아주 사소해 보이는 것에서 삶을 바꾸는 실마리를 찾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제 세상에서 가장 흔한 어리석음 십 가지를 하나씩 함께 지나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로 응원해 주시고 계속해서 이런 내용을 보고 싶다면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도박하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는 것. 첫 번째 어리석음은 도박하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는 일입니다. 겉으로는 단순해 보이지만 정말 많은 사람이 이 실수를 합니다. 가족이나 친구가 도박빚에 몰리면 우리는 쉽게 마음이 약해집니다. 다시 시작하라고 내가 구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그들의 구명줄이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여러분은 그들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눈먼 연민의 빚을 스스로 짊어지는 겁니다. 도박하는 사람은 약속과 사과, 그리고 언젠가 한 번에 뒤집겠다는 헛된 꿈속에서 삽니다. 그런데 아시죠? 여러분이 준 돈은 절대 충분하지 않습니다. 오늘 천만 원을 빌려주면 내일은 이천만 원을 또 요구합니다. 도박에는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여러분은 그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도 함께 진흙탕으로 끌고 들어갑니다. 피땀 흘려 번 돈을 소중히 여길 줄 모르는 사람에게 쥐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돈만 잃는 게 아닙니다. 정까지 잃습니다. 친구였고 가족이었는데 어느 순간 여러분은 마음의 채권자가 됩니다. 매일 독촉해야 하고 돌아오는 건 빈 약속이거나 심지어 원망입니다. 돕는 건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도와야 합니다. 도박을 끊고 다시 살게 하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게 하거나 가족이 함께 개입하도록 해야 합니다. 돈으로 돕는 건 절대 아닙니다. 돈은 그들을 더 깊이 빠뜨리는 미끼가 됩니다. 스스로를 구하려 하지 않는 사람을 대신 구할 수는 없습니다. 연민이 여러분을 도박의 두 번째 피해자로 만들지 않게 하세요. 돈을 주고 아는 사람에게 일을 맡기는 것. 두 번째 어리석음은 돈을 주고 아는 사람에게 일을 맡기는 것입니다. 비용도 아끼고 아는 사람도 도와주고 싶어서 선택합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의 끝은 대체로 실망과 분노, 그리고 관계의 균열입니다. 집을 수리하거나 인테리어를 하거나 작은 공사를 한다고 해봅시다. 아는 사람이 하면 싸게 해줄 것 같고 문제 생기면 말하기도 편할 것 같죠. 처음엔 합리적으로 들립니다. 그런데 막상 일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기간이 지연되거나 추가 비용이 생기면 그때부터 난감해집니다. 불만이 있어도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상대가 서운해할까봐, 어색해질까봐요. 그래서 속으로 삼킵니다. 억지로 달게 넘깁니다. 그러다 관계까지 꼬이면 서로 탓하고 결국 얼굴도 보기 싫어질 수 있습니다. 옛말에 돈은 분명히 하고 정은 단호히 하라는 뜻의 말이 있습니다. 친하다고, 가족이라고 돈과 일의 경계를 흐리면 반드시 대가가 따릅니다. 일을 맡겼으면 전문성도 확인해야 하고 책임도 분명해야 하고 기준도 명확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과는 뻔합니다. 돈도 잃고 시간도 잃고 관계도 잃습니다. 일이 제대로 끝나길 바란다면 실력과 경험을 기준으로 선택하세요. 아는 사람을 돕고 싶다면 다른 방식으로 도울 수 있습니다. 일을 소개해 주거나 어려울 때 손을 내밀어주는 방식 말입니다. 일과 정을 섞어 봐주기로 가면 그 봐주기가 여러분을 물어뜯는 칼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아는 사람에게 일을 맡겼다가 진퇴양난을 겪은 적이 있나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 함께 돈을 모아 동업하는 것. 세 번째 어리석음은 함께 돈을 모아 동업하는 일입니다. 겉으로는 단순하지만 후폭풍은 전혀 단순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흔히 가족이나 친구와 같이 하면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피를 나눈 사이인데 설마. 수십 년 친구인데 설마. 그렇게 믿습니다. 그런데 가장 가까운 관계가 가장 쓰라린 갈등의 시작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이 잘 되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누가 더 많이 기여했는지, 누가 더 큰 몫을 받아야 하는지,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처음엔 분명했다고 생각했던 것도 작은 차이가 누적되면 불만과 질투로 바뀝니다. 반대로 일이 망하면요. 책임 떠넘기기는 거의 필연입니다. 형제 같은 우정도, 가족 같은 정도 서서히 녹아버립니다. 남는 건 빚과 날선 말뿐입니다. 옛말에 너무 가깝게 사랑하면 부딪힐 때 더 아프다는 뜻의 말이 있습니다. 돈이 끼면 복잡함은 몇 배가 됩니다. 투명함이 없고 규칙이 없고 기준이 없으면 결말은 깨짐입니다. 동업을 하려면 처음부터 모든 것을 명확히 하세요. 문서로 남기고 계약을 하고 책임과 권한과 이익 분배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정으로 덮어두면 일이 터졌을 때 정은 여러분을 구해주지 못합니다. 때로는 혼자 가는 길이 더 단순하고 더 효율적입니다. 특히 가족과 친구와의 동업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돈은 사람을 바꿀 수 있습니다. 좋은 기대가 깊은 실망으로 바뀌지 않게 하세요. 땅을 팔아 은행에 넣는 것. 네 번째 어리석음은 땅을 팔아 그 돈을 은행에 넣는 것입니다. 안전하고 편하다는 생각 때문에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 단기적 안전, 이 장기적 손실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삼.
영 제곱미터의 땅이 있다고 해봅시다. 팔아서 큰 돈을 만들고 은행에 넣어 매달 이자를 받으면 생활이 편해질 것 같죠. 얼핏 합리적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땅값은 시간이 갈수록 오르는 경향이 있고 은행 이자는 낮고 물가 상승을 따라가지 못하는 때가 많습니다. 삼 년 뒤 원금과 이자를 모두 합쳐 돈을 찾아보니 예전의 삼, 영 제곱미터는 커녕 삼백 제곱미터도 다시 사기 어렵다는 걸 깨닫는 경우가 생깁니다. 여러분은 꾸준히 가치가 오르는 자산을 눈앞에 작은 이자에 바꿔버린 겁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성장하는 자산을 팔고 매일 가치가 깎이는 현금으로 바꾼 것입니다. 안전하게 돈을 지킨다고 생각했지만 돈은 조용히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잃은 것은 땅만이 아닙니다. 자산을 지키고 키울 기회입니다. 옛사람은 땅은 대대로 남는 밑천이고 돈은 덧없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땅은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장기적인 생존력입니다. 땅을 팔아 현금으로만 쥐고 있으면 미래까지 함께 팔아버릴 수 있습니다. 특히 단지 은행에 넣기 위해 땅을 파는 결정은 더 신중해야 합니다. 예금 이자는 작지만 땅의 상승폭은 같은 기간에 몇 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당장 큰 돈이 필요하지 않다면 땅을 지키는 편이 더 나을 때가 많습니다. 한번 팔면 다시는 못 사는 경우도 생기니까요. 어리석은 사람을 가르치려 드는 것. 다섯 번째, 어리석음은 어리석은 사람을 가르치려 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나서야 깨닫습니다. 모든 사람이 여러분의 시간과 정성과 마음을 받을 자격이 있는 건 아닙니다. 누군가를 돕고 싶어서 진심으로 가르치면 그가 더 나아질 거라 믿습니다. 고치고 바꾸고 성장할 거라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 내가 한 일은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였다는 것을요. 상대는 배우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을 문제 속으로 끌어들입니다. 여러분을 그들의 어리석음에 동참시키기도 합니다. 옛말에 지혜로운 사람의 심부름이 어리석은 사람의 스승 노릇보다 낫다는 뜻의 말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 곁에 있으면 하인이라도 배울 게 있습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에게는 스승이라도 실망과 고통만 쌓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배우려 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늘 자신이 옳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노력을 소모시키고 끝없는 번뇌만 안깁니다. 누군가를 돕기 전에 한 가지를 확인하세요. 그가 정말 변하고 싶은가? 배우고 싶은가? 그 마음이 없다면 여러분의 노력은 허공으로 사라집니다. 스스로를 어리석은 사람의 스승으로 만들지 마세요. 마지막에 여러분이 괴로워집니다. 돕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골라야 합니다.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사람, 들을 줄 아는 사람, 바꾸려는 의지가 있는 사람에게 마음을 쓰세요. 도덕성이 없는 사장 밑에서 일하는 것. 여섯 번째 어리석음은 도덕성이 없는 사장 밑에서 일하는 것입니다. 이건 단지 돈을 잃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명예와 가치까지 갉아먹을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런 사람 밑에서 일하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처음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냥 월급 받는 사람이다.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된다. 내 일만 하면 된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도덕성이 없는 사장 밑에서 여러분은 자신도 모르게 그의 잘못을 돕는 도구가 됩니다. 그는 이익을 위해 옳고 그름을 가리지 않습니다. 양심에 어긋나는 일을 시키기도 하고 법을 넘는 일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이 터지면 누가 먼저 책임을 지게 될까요? 많은 경우 가장 먼저 희생되는 건 직원입니다. 사장은 자신을 지키기 위해 여러분에게 죄를 뒤집어 씌울 수 있습니다. 옛말에 나쁜 것 가까이 하면 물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 사장과 함께하는 건 먹물통에 몸을 담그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성실해도 그가 만든 그림자 속에서 여러분의 평판은 손상될 수 있습니다. 월급이 높다고, 편하다고 그 자리만 보고 결정하지 마세요. 어떤 사람과 일하는지, 어떤 환경인지 반드시 보세요. 좋은 사장은 월급만 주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성장시키고 가치와 원칙을 지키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나쁜 사장은 여러분의 양심을 깎아 돈으로 바꾸게 만듭니다. 지금 있는 곳이 틀렸다고 느낀다면 바꾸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양심과 자존감은 한번 무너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사랑 없이 결혼하는 것. 일곱 번째 어리석음은 사랑 없이 결혼하는 것입니다. 아마 가장 치명적인 실수 중 하나일 겁니다. 결혼은 단기 계약이 아닙니다. 평생의 결합입니다. 사랑이 기반이 아니면 결혼은 감정의 감옥이 되기 쉽습니다. 이런 말을 들어보셨죠? 일단 결혼하면 안정된다. 사랑은 나중에 생긴다. 집안의 재촉, 사회의 압박, 나이 찼으니 결혼하라는 말들, 결혼하고 나서 천천히 정부치면 된다고요. 듣기엔 그럴듯하지만 사랑 없는 결혼은 대개 피곤한 날들의 연속이 됩니다. 함께 사는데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작은 일도 쉽게 짐이 됩니다. 이해도 공감도 부족합니다. 함께 웃을 이유도 줄어듭니다. 결국 결혼은 비어있는 껍데기가 됩니다. 운이 좋으면 이혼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 운이 나쁘면 평생을 괴로워하면서도 남들 앞에서는 행복한 척해야 합니다. 옛사람은 배우자를 고르는 일은 큰일 중에 큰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결혼은 두 사람의 결합이지만 결국 마음과 성격과 삶의 방향이 맞아야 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그 모든 것이 힘을 잃습니다. 결혼은 남을 만족시키려고 하는 일이 아닙니다. 내 삶의 행복을 위해 하는 선택입니다. 결혼하면 사랑이 생길 거라 믿지 마세요. 깔렙에서 시작되지 않는 사랑은 결혼 후에 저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준비가 안 되었으면 아니라고 말할 용기를 가지세요. 아직 맞는 사람을 못 만났다면 기다릴 줄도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사는 삶은 너무 길고 행복 없이 사는 인생은 더 짧습니다. 돈을 맡겨 땅을 사게 하면서 내 이름을 올리지 않는 것. 여덟 번째 어리석음은 돈을 맡겨 남에게 땅을 사게 하면서 내 이름을 올리지 않는 것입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결과는 상상보다 훨씬 큽니다. 이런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내 명의로 하기 어렵거나 가족이나 친구를 너무 믿어서 돈을 맡기고 땅을 사달라고 합니다. 가까운 사이인데 뭐가 문제겠냐고 생각합니다. 땅도 지금은 별로 비싸지 않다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 땅값이 폭등하면 그때부터 인간의 욕심이 고개를 듭니다. 대신 사준 사람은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돈은 내 돈이었다고. 또는 소유권을 돌려주지 않고 여러분을 빈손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옛말에 깊은 강과 바다는 잴 수 있어도 사람의 마음은 잴 수 없다고 했습니다. 재산이 커지면 처음의 의리와 도덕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 절대 법적 장치 없이 돈을 맡기지 마세요. 형제여도 평생 친구여도 아무리 믿어도 돈과 자산은 반드시 명확해야 합니다. 부득이하게 명의를 빌려야 한다면 서류를 갖추고 권리를 확실히 보호하세요. 자산은 돈만이 아닙니다. 신뢰와 관계까지 포함합니다. 이 실수 한 번이면 돈도 잃고 믿음도 잃고 관계도 함께 무너질 수 있습니다. 신념 없이 사는 것. 아홉 번째, 어리석음은 신념 없이 사는 것입니다. 아주 흔하지만 인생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실수입니다. 자기 기준이 없으면 삶은 떠도는 배가 됩니다. 누가 어디로 밀면 그쪽으로 떠밀려가고 끝내 목적지에 닿지 못합니다. 주변 사람들 의견을 다 듣고도 결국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또는 여러분 자신이 이 사람 말, 저 사람 말 다 듣다가 더 혼란스러워진 적은요. 옛말에 길 한가운데서 밭을 갈면 사람마다 말이 달라 끝이 없다는 뜻의 말이 있습니다. 기준이 없으면 누구 말이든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원하는 것은 하나도 얻지 못합니다. 내 길을 내가 선택하는 대신 남이 내 인생의 방향을 정합니다. 실패했을 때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왜 신념이 없어질까요? 흔히는 비난이 두렵거나 모두를 만족시키고 싶어서입니다. 하지만 세상에 모두를 만족시키는 삶은 없습니다. 그럴수록 여러분만 더 괴로워집니다. 인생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맞든 틀리든 최종 책임은 여러분이 집니다. 실수를 두려워하기보다 독립적으로 생각하는 힘을 기르세요. 내 관점을 세우세요. 남의 목소리로 내 안의 목소리를 흐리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신념이 있는 사람은 더 강해집니다. 주변의 존중도 따라옵니다. 신념 있는 사람은 늘 맞는 사람이 아닙니다. 선택한 길을 믿고 책임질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인색하게 사는 것. 열 번째, 어리석음은 인색하게 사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은 너무 늦어서야 이 실수를 깨닫습니다. 절약이 옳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물론 절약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현재를 전혀 즐기지 못할 만큼 인색하게 사는 것이 과연 옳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돈이 줄까봐 먹는 것도, 입는 것도, 쓰는 것도 극도로 아낍니다. 노후에 돈이 많으면 마음이 편할 거라 믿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또 다릅니다. 늙기도 전에 떠나는 사람도 있고, 늙어서 건강이 망가져 돈을 쓸 힘조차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을 즐기지 못하는 겁니다. 옛사람은 인생은 유한한데 쓰지 못할 돈은 무슨 소용이냐는 뜻의 말을 남겼습니다. 돈은 삶을 위한 도구입니다. 목표가 아닙니다. 평생 돈만 모으고 제대로 쓸 줄 모르면 돈이 많아도 행복은 멀어집니다. 절약은 하되 균형이 있어야 합니다. 기쁨과 건강과 행복을 주는 것에는 쓸 줄도 알아야 합니다. 삶을 절약으로만 채우면 인생이 고된 금욕의 연속이 됩니다. 시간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건강은 돈으로 되돌릴 수 없는 자산입니다. 이 이야기는 경고이면서도 격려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더 잘 살라는 메시지입니다. 한순간, 한순간을 소중히 하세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바로 그 순간들이니까요. 이렇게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흔한 어리석음 십 가지를 함께 지나왔습니다. 실수는 단순해 보여도 남기는 교훈은 깊고 후회는 길게 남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은 하나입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실수합니다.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실수를 알아차리고 거기서 배우는가입니다. 옛사람은 한 번의 실수는 배움이지만 두 번의 같은 실수는 어리석음이라고 했습니다. 이 십 가지를 거울처럼 삼아 자신을 비춰보세요. 더 현명하게 살기 위한 경고등으로 삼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공유로 응원해 주세요. 계속 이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쩌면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교훈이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교훈이 여러분이 같은 실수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현명할 뿐 아니라 행복까지 온전히 누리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평안하고 의미 있기를 바랍니다.